약간 박슬기 씨 같이 하시네.
제가 태국에 오면은 항상 과일을 꼭 많이 많이 챙겨 먹어요.
하하하, 잘하신다. 진짜.
태국 과일은 다양하고 맛으로도 유명하지만 굉장히 엄청 저렴합니다.
맞아. 너무 맛있어.
얼마나 저렴하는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만 원으로, 만 원으로 과일을 구매하겠습니다. 만 원으로 과일 얼마나 살 수 있는지 궁금하지 않아요? 그렇다면 저를 따라오세요.
이건 꿀 정보거든.
현지인만 아는 시장이에요, 이거. 네, 관광 막 그런 거 아니에요.
시내 중심에 위치해 있다.
<laughs> เจอ กันอีกแล้วนะคะ <laughs> Yes. Yes. 와, 여기 시장 분위기 뭐예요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이돌, 거의 아이돌, 아이돌 아니에요?
아이돌인데? 아이돌 아니에요, 진짜?
그러니까.
전통옷 입고 가서 아마 그런 것 같아요.
밤에는 도매시장이고 낮에는 서매시장이라서 물건들 아주 생선하고 싱싱하고 퀄리티가 아주 아주 좋습니다.
아, 신선이요, 신선.
우와! 야, 저 용과! 와, 꽃감!
용안, 용안.
제가 좋아하는 과일들은 뭐냐면 <clears throat> 바나나, 망고, 두리안, 파인애플. <laughs> 박사를 주시네. <laughs> 여러분, 여기 망고랑 바나나 진짜 많아요.
잠깐만, 얼마, 한국 돈으로 얼마지?
이야, 야, 바나나.
저 왜 이렇게 파래요?
어, 안 익었어.
안 익었다고요?
망고랑 바나나 다 초록색으로 돼, 있, 돼 있잖아요. 이게 왜 그러냐면 태국인들은 과일을 살 때 안 익혀져 있는 상태에서 사요. 그거를 가지고 집에 냅두다가 다 익히면 그때 먹어요.
아. 전자레인지 돌려야 돼? 아니면 어떻게?
아유, 그냥 냅두면, 냅두면 익혀요.
아, 알았어.
노란 망고. ลูกลูกละสามสิบบาทใช่ไหมคะ 어, 아, 하나에 사십 바트 아니고 한 킬로, 일 킬로 삼십 바트.
우와!
천 원? 이거 엄청 싼 거야, 그럼.
ถ้างั้นชั่งให้หน่อยนะคะว่าเท่าไหร่
와.
우와! 근데 싸서 많이 집어넣어 주는구나, 계속.
네, 망고는 태국에서 진짜 흔한 과일이에요.
마지막 두 개, 마지막 한 개.
오지.
Yes!
저 갖고 오면 걸리지.
Wow!
벌금.
หมดสองถุงรวมกันเหรอคะ
저기 한 서른일곱 개 정도 샀어요. 서른일곱 개 만 원.
만 원에? 우와!
หวีละสิบบาท สามร้อยบาทค่ะ 벌써 봉투 아니
하루 파실 걸 다 사는 거 아니죠?
와, 저거 다 사는 거야?
지금 이 봉투 두 개 이십, 이십일 송이 됐습니다.
와! 원숭이 키워?
지금 이십팔, 이십구,
와, 과일만 먹고 살겠다, 진짜.
오, 삼십. 아저씨가 알마생이
지금 해봤자 지금 이만 원 쓴 거잖아요, 지금 총.
네, 이만 원쯤만.
망고 방금 저기
저 바나나 다 먹으면 변비 생겨, 알지?